안녕하세요. 아, 여기 스튜디오인데 여기 방음이 안 돼요. 그래서 제가 말을 아마 살살 해야 될 것 같아요. <laughs> 그래서 어, 우선 오늘 제가 하려고 했던 것만 음, 한번 찍어보려고 합니다. 원래 제가 오늘 베이시코라는 바디 제품을 라방을 하려고 했는데 오늘이 금요일 저녁이거든요. 그래서 어, 확실히 금요일 저녁은 라이브가 더 안 된다. <laughs> 보시는 사람이 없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자, 베이시코는 여러분 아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그리고 카페 좋아하시는 분들, 이 명지에 있는 베이시코라는 카페인데 여기 제가 오픈하자마자 그때 갔었어요. 동생이랑 갔었는데 어, 바디 제품을 출시하셔가지고 선물로 보내주셨어요. 그래서 어, 제가 지금 사용을 해봤는데 향이 너무 좋더라고요. 제가 원래 향기를 굉장히 좋아하기도 하고 굉장히 아, 향 자체를 굉장히 사랑하는 사람입니다. <laughs> 그래서 어, 이런 제품을 우선 선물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우선은 자, 한번 보여드릴게요. 지금 바디 세트랑 향수랑 저한테 보내주셨어요. 그래서 바디 세트 같은 경우는 박스가 이렇게 선물 박스가 있고 오픈을 이렇게 해보면 바디워시랑 바디 로션이랑 각각 오백 밀리리터씩 들어가져 있고요. 그리고 여기에 제품이 들어가져 있는데 보시면 케이스 디자인 자체가 너무 예뻐요. 이게 그 디자이너분께서 그려주신 제품이에요. 이거는 피드에 제가 제, 나중에 올릴 때 정보를 같이 올려드릴게요. 그리고 뒤에 디자인이 라운딩 되어 있는 부분이랑 뒷부분이랑 다르다는 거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여기 스튜디오라서 저는 삼각대가 있는 줄 알았는데 클램프 사용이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어, 지금 handheld로 핸드폰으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거는 바디 로션이고 역시 바디 로션도 이렇게 박스 안에 라운딩 되어 있는 디자인이랑 뒷부분에 이렇게 바디 로션 디자인 이렇게 되어 있어요. 너무 예쁜 게 디자인도 예쁜데 케이스도 예쁘고 무엇보다 중요한 거는 향기겠죠. 네, 여러분 생각하시면 피오니 향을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피오니 모르실 수도 있는데 향을 맡아보면 아, 이 향이 피오니구나 하실 거예요. 네, 향수 같은 경우에는 로션처럼 생겼어요. 근데 케이스도 보세요. 이렇게 너무 예쁘지 않아요? 여기다가 오픈을 해볼게요. 보시면 이렇게 펌핑해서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이에요. 펌핑. 펌핑을 하면 약간 로션처럼 사용을 하실 수가 있는데, 그래서 저는 여기 와서 손을 씻고 이 제품으로 약간 핸드크림처럼 사용을 해봤어요. 그래서 굉장히 지금 향이 좋고 기분이 좋아지는 향. 그러니까 이게 플로럴 향이다 보니까 꽃향기 하면 여러분들이 너무 여성스럽거나 그렇게 생각을 하실 수가 있는데, 지금 베이시코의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꽃향기기는 한데 굉장히 시원한 향이에요. 그래서 지금 오늘 굉장히 폭염이 심하잖아요. 오늘도 그렇고 어제도 그렇고. 그래서 지금 사용하기 너무 좋을 것 같아서 제철 제품이라서 지금 예, 이렇게 촬영을 해봅니다. 그래서 제형을 보여드려볼게요. 보시면은 제형 보이세요? 자, 흘러내리는 이런 느낌인데 당연히 핸드크림으로 사용을 하면 굉장히 흡수도 당연히 잘 될 거고 이렇게 묽은 편이에요. 그래서 향이 좋다 하고 <laughs> 아, 흡수가 잘 되고 향도 좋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 베이시코 제품 굉장히 패키지부터 예쁘고 그리고 제형도 굉장히 좋았고 거기다가 향도 굉장히 좋아서 제가 향에 굉장히 민감한 편인데 저 같은 사람도 아, 이 향 좋다라고 할 수 있을 정도면 거의 대부분의 사람들이 좋아할 만한 향이 아닌가 싶습니다. 왜냐면 저는 굉장히 민감해요. 향 자체 굉장히 민감하고 굉장히 예민한 스타일이거든요. 그래서 저를 기준으로 잡는 게 힘들 수는 있지만 그래도 선물하셨을 때, 선물을 드렸을 때 반응이 나쁘지 않아요. 그리고 어떻게 보면 우리 입지 향수라고 하잖아요. 백화점에 판매하는 그런 향수 정도의 퀄리티의 향이 난다고도 볼 수 있어요. 정말.